네, 안녕하십니까, 모드개러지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 머리 상태는 예, 늦잠 자서 머리를 감고 정리를 못했습니다. 폭탄이 되어 있죠. 오늘 찍을 차량은 이제 쏘나타 디 엣지 디엠팔 이천이십삼 년식인데 한 달 전까지 이십삼 년이었으니까 최신형. 구독해주시는 고객분께서 뭐 세차하러 왔다가 잠깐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찍는 영상은 제가 이제 급하게 쏘나타를 이제 위키에서 공부해가지고 하고 있어요. 근데 위키 자료를 보면은 천구백팔십오 년 십일월 사일에 출시되었다. 일 세대는 제가 본, 본 적은 있어도 정비를 해본 적은 없어요. 아무튼 미츠비시 시리우스 엔진이 올라가 있어서 그게 엔진 powertrain이 이제 랜서 에볼루션 라네보랑 공유를 하는 그런 재미있는 엔진이었어요. 그리고 조금 이게 처음 나왔을 땐 소나타였어요. 대우자동차에서 이제 로얄 시리즈로 엄청 잘 나가고 있을 때였어요. 그때 대우자동차가 스텔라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소나타를 출시를 했을 때 대우자동차에서 이제 엄청난 비평을 했어요. 비평을 한 내, 내용이 이제 소나 타는 차라고 해가지고 비평을 엄청 했는데 그게 생각보다 국민들한테 각인이 좀 강렬했나? 그래서 그게 이미지 쇄신 때문에 이 일 세대가 나오고 삼 개월 있다가 쏘나타로 이름을 바꿨어요. 그런 재미있는 히스토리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우차가 현대차를 무려 짓밟던 시절이 있었다. 현대차보다 더 잘 나가던 시대가 있었다. 네, 그때 저는 응애 응애 상태였지만, 네. 미츠비시 엔진을 같이 사용하다 보니까 쏘나타 투랑 이에프 쏘나타까지도 이제 미츠비시 시리우스 계열 엔진이 올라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튜닝을 한참 재미있게 즐기고 있을 나이였는데 그때 이제 이에프 쏘나타의 마개조 버전이 나왔었어요. 그게 뭐냐면 랜서 에볼루션의 사륜구동 시스템을 이식을 하고 랜서 에볼루션의 터보 시스템까지 전부 다 이식을 한 쏘나타가 있었습니다. 이에프 쏘나타. 그래서 아주 굉장히 하이튜닝이라는 사이트에서 핫했던 차 중에 하나예요. 주행 중에 퍼지는 상황이 있었는데 그 다음번에 차주분을 보신 분들의 경험담에 의하면 라네보를 타고 계셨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마개조를 할 수 있는 엔진이었다. 그때 튜닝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뭐 그런 하나의 재미있는 시리우스 엔진을 탑재했던 쏘나타. 삼 세대부터 슬로건이 이제 어디서나 제값을 하는 좋은 차입니다 라는 슬로건을 적용을 해서 삼 세대가 나왔고, 폭망했죠.
폭망했어요. 그때 경쟁사들이 차들이 다 엄청 이쁘게 잘 나왔는데 쏘나타 쓰리가 처음엔 적응이 안 되는 디자인이기도 했고 이 세대 대비 뭐 좋아진 게 없었어요. 그리고 엔진도 국산화 한다 그래서 약간의 이슈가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사 세대 이에프 쏘나타. 그래서 이에프 쏘나타는 저희가 정말 많이 봤을 거예요. 길거리에서 정말 많이 보던 차인데 그때 이제 이에프 쏘나타의 슬로건도 재밌어요. 그때 이에프 쏘나타의 슬로건은 우리에겐 쏘나타가 있습니다 라는 슬로건이 있었어. 그러니까 그때 한참 이제 수입차들도 풀리고 고급 럭셔리 차들도 많이 다니고 있을 때예요. 근데 그때 국민들한테 어필했던 슬로건이 우리에겐 쏘나타가 있습니다 라는 내용으로 이제 슬로건을 내걸어서 어필을 했고, 제가 아는 쏘나타는 거기까지입니다. 와이에프 쏘나타까지는 정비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나온 이제 매기, 매기 쏘나타는 직접 본 적이 없고 하체 정비를 해본 적도 없어요. 그래서 와이에프 쏘나타 이후에 이제 제가 볼, 본 녀석은 이 녀석이에요. 쏘나타라고 했을 때 이제 굉장히 파격적인, 강남에서 제대로 수술을 한 느낌. Before after 딱. 익숙한 디자인이죠. 거의 저희가 보는 현대차 패밀리 룩이라고 할 수 있는 아반떼, 쏘나타, 그랜저 요렇게. 요 팔 세대가 이제 슬로건이 익숙함도 완전히 새롭게라는 슬로건을 내걸었어요. 익숙한 차였는데 예, 완전히 새롭게 탈바꿈한 모습입니다. 이제 가스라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토크, 그러니까 가스차는 마력보다는 토크가 높아야 되는데 이 점 영이다 보니까 주행 질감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가스 모델을 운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뭐 주행 질감에 대해서의 피드백은 거의 없고 시트가 약간 불편한 그거 말고는 없더라고요, 불평이. 굉장히 제가 볼 때는 뭐 이런 말을 해도 되나? 싼 차? 굉장히 저렴한데 이제 실내 옵션은 반자율 주행 다 되고 이제 반자율 주행은 제네시스급으로 잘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주행 보조 장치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현대차들은 요즘은. 이게 고프로로 찍으면 잘 나올라나? 괜찮다니까 디자인이? 전혀 쏘나타 안 같아. 뭔가 새로운 라인업 같은? 근데 쏘나타 하면은 현대를 대표하는 세그먼트거든. 개인적인 느낌에는 그랜저보다 쏘나타가 진짜 현대를 대표하는 하나의 패밀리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뭐 되게 잘 나왔어. 디자인도 그렇고. 그리고 십육 인치인 것도 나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 왜냐면 타이어 부담도 없고 이 sidewall이 굉장히 높아서 승차감도 굉장히 괜찮을 거거든, 일상 영역에서. 그러니까 진짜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괜찮은 세팅 같아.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비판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옛날에 이제 가스차 타면 이런 게 다 플라스틱 싸구려 느낌을 일부러 고의적으로 줬었는데 이 녀석은 지금 이 커브드 모니터에 가죽 핸들에, 그리고 가죽 핸들도 약간 D컷 형태로 되게 스타일리시하다는 느낌이 받아. 요즘 애들 막 그 뚱뚱 해가지고 막 그립감도 안 좋고 이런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기본 모델인데 잘 돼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물리 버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프로 가면 이거 다 이제 다 이렇게 되겠지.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나는 이 모델 살 굉장히 욕심이 나긴 해 지금. 그리고 뒤에 연료 탱크가 이제 도넛 분배형이라 그래서 옛날에는 요 도넛 탱크가 굉장히 작았어. 작아가지고 충전소를 자주 가야 돼, 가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제가 말하는 건 어디까지나 와이에프 쏘나타를 얘기하는 겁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충전을 못하니까 안전법규상 한 육십이, 삼 리터 정도 들어갈 거야, 내 생각에. 그러면 육십 리터 탱크를 쓰는 정도면은 아무리 가스차 연비가 아무리 안 좋다고 해도 십 킬로미터 넘어가거든. 무조건 풀 탱크 기준으로 육백 킬로미터를 탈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옛날 엘피지 모델들의 단점이 나는 사실은 없어졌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귀찮긴 한데 자주 안 가도 된다 요즘은. 그 이 뒷모습은 이제 이게 뭐라 그래야 돼? 그 옛날 이게 이거 검은 띠 쓰고 나오는 어, 닌자 거북이 같은 느낌이야. 뒷모습은 약간, 난 뒤에 안 보면 되지 뭐. 직접 운전해갖고 오신 거잖아요.
네.
키 몇이죠?
저 백팔십입니다.
백팔십이 운전을 한 시트 포지션이냐 지금? 맞지?
네, 맞아요. 지금 심지어 살짝 뒤로 와 있는 거예요.
아,
자동으로.
음. 영암을 갈 수 있다. 괜찮은 것 같아. 자, 엔진룸 열었습니다. Smart Stream Technology라고 돼 있는데, 이 누 엔진은 이제 베타 엔진을 대체하기 위해서 개발된 엔진인데 알루미늄 블록을 사용하고, 그래서 열 효율을 사-, 조금 좋게 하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근데 뭐 패드나 이런 건 이색적인 게 없고, 강점이라는 게 엘피지인데 연비가 좀 잘 나오는 엔진에 속한다는 거, 그리고 힘이 없어서 아이들 진동이 조금 있어요. 이 삼 세대 슬로건이 딱 맞는 것 같아. 그 제값을 하는 차인 것 같아. 그 값을 하는 좋은 차인 것 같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는 뭐 제가 뭐 현대차에서 돈을 받은 건 없어요. 이렇게 해도 돈을 안 줍니다. 지브이 팔십 쿠페? 그거 제가 엄청 깠는데 악플 보십시오. 예. 저는 안 좋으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해요. 개인적인 평가 기준입니다. 너무 저 비판 좀 안 해줬으면. 애킨슨 사이클을 사용한다는 특이한 점이 있다. 애킨슨 사이클은 압축 행정보다 폭발 행정을 더 길게 가져가는 거예요. 그 말인즉 엔진의 힘을 최대한 끝까지 다 쓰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펌핑 로스라고 하는 거 줄어들고, 그리고 내부 이지알 장치로 그거를 Atkinson cycle을 사용하는 엔진이에요. 이 엔진은. 그러니까 내부의 이지알이 뭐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내부 이지알은 배기 밸브가 열려서 배기가스가 나가는 도중에 흡기 밸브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배기가스가 흡기 행정이랑 다시 섞여요. 그래서 내부 이지알 장치라고 해요, 그거를. 그래서 내부 이지알 장치를 활성화시키는 엔진인데 이 녀석이, 그래서 이게 연비가 기본적으로 십오 킬로미터가 나오고, 그래서 내부 이지알 Atkinson cycle의 장점은 이제 그 열 효율 증대라는 게 있어. 이지알에 이제 최종적으로 딥하게 들어가면 그런 내용이 있는데, 가볍게 생각하면은 그냥 연비가 좋은 기술이다, 그냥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 그래서 씨브이브이티, 그래서 브이브이티 두 개가 있고, 씨브이브이엘 이제 누 엔진 같은 경우는 그 내부 이지알은 잘 모르겠어요.
그럼 예열이 더 빨라요?
예열이 빠르지. 원래 그리고 엘피지가 열이 많아서 정화 플러그도 일반 가솔린 대비 더 높은 열가를 사용하고, 그 열 관리가 엘피지 장치는 예전부터 라디에이터도 더 두껍고 팬도 더 큰 게 들어가고 뭐 그런 식이었어요. 가스차의 특징은 링크 모텍 채널을 가서 <laughs> 정독해 주길 바랍니다. 가스 인젝터, 엘피아이 인젝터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매니폴드라고 하고 요거를 서지 탱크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조금 이색적이에요. 원래 엘피지 차량들은 역화 때문에, 역화가 나는 이유도 모텍 채널 가서 역화 때문에 이 모든 흡기 계통을 이제 알루, 풀 알루미늄이나 철제를 사용하는 특징이 있었는데, 요즘은 워낙 기술력이 좋다 보니까 그냥 플라스틱 서지 탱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변식 서지 탱크 같아 보이진 않아요. 그냥 서지 탱크를 최대한 길게 사용하는 엔진 같습니다. 그리고 헤드 커버의 볼륨이 상당히 낮은 거, 이런 게 좀 특징인 엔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누 엔진은 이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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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했기 때문에 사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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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뼈까지 녹을 정도로 지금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많이 개선됐을 거예요. 고질병이라고 하면은 어, Atkinson cycle, 그 내부 이지알 장치 활성화시키다가 뻑 나가지고 북미에서 리콜한 적이 있고, 그거 말고는 뭐 실린더 scuffing이 있다라고 하는데, 실린더 scuffing이 없는 현대차가
제발 그만들 좀 하세요.
네, 이거 스트럿 링, 요새 라이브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는 내용인데, 이 스트럿 링은 차대 강성을 십 퍼센트 개선하는 게 아닙니다. 차대 강성을 십 퍼센트 높이는 게 아니라 이 마운트 강성을 십 퍼센트 향상시키는 거예요. 그 쇼바 마운트 강성을 왜 높여야 돼? 어, 그거는 이제 라이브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서킷에서 소세지를 타면은 포르쉐 지티쓰리나 구일일도 이 쇼 타워가 통째로 이렇게 팍 뽑힙니다. 그래서 서킷 갔다가 하우스 대파차가 되는 경우가 해외나 국내에서도 많은 차들이 있었다. 스트럿의 강성은 생각보다 중요하다, 중요하다. 그리고 이 배기 매니폴드가 뒤에 있는 차들, 특히 이제 누 엔진들 그렇고 세타 엔진들도 그렇고, 근데 비닐 같은 게 있어. 이 현대차들은 이 비닐 같은 게 그냥 힘없이 떨어지는 비닐 같은 건 다 떼야 됩니다. 떼셔야 돼요. 이게 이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날라서 요 매니폴드에 탁 붙으면 불이 나요. 참고하시고. 현대차 이 정비성은 늘 제가 칭찬하죠. 현대차 정비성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제 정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뭐 크게 부담이 없어요. 부품들이 다들 저렴하고 부품 수급이나 공수에 큰 문제가 없으니까. 그래서 현대를 계속 탈 수뿐이 없어, 사실 데일리로는. 저도 지금 데일리 차를 구매할 생각인데 어, 왠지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 A존이라 그래서 요 메인 프레임을 서포트 해주는 요 녀석이 있어요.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는 형태로 요 offset 충돌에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는 이유도 요런 게 굉장히 많이 보강돼 있어요. 그래서 차체 강성도 그만큼 좋다. 그래서 더 이상 옛날 그 쿠킹 오일 현대차가 아니다 정도만 알고 이제 내려가서 하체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하체 언더커버 뜯기 전인데, 요즘은 현대차들도 요 풀 언더커버가 다 장착돼 있어요. 옛날처럼 진짜 대충 만들진 않는다. 언더커버 기능뿐만 아니라 여기 이제 레이스에서나 쓰는 낙하 덕트 형태의 이제 덕트가 있어요. 쿨링 능력도 향상시키는, 그리고 요 배기 파이프 뒤쪽 여기도 굉장히 잘 돼 있고, 그래서 커버 뜯고 자세히 보도록 하십시다. 뭐 하체로 내려왔는데 하체에서 특별히 이색적인 거는 없습니다. 이거 이제 베타 엔진 때부터 썼던 알루미늄 오일 팬의 변속기, 그러니까 오토 미션의 요 구성에, 그리고 이 등장 드라이브 샤프트라고 저희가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등장 드라이브 샤프트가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게 이제 벨로스터 N, 아반떼 N 이렇게 되는데, 이 녀석은 이제 등장 드라이브 샤프트가 아니에요. 중량을 맞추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래서 이 등장 드라이브 샤프트는 사용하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 현대가 더 이상 안 쓸 것 같다고 했던 그 에이치엠씨가 아직도 있, <laughs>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얘, 이 녀석은 굉장히 오래 사용하고 있는 주물이다. 그래서 주물 표면도 보면은 요 주물 표면이랑 지금 새로 뽑고 있는 주물 표면이랑 예, 표면이 아예 뭐 아예 다르죠. 근데 요 엔진은 이제 계속 개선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 주물인데 되게 이제 표면을 이렇게 매끄럽게, 예? 주물이 주물답게. 앞에는 크게 이색적인 건 없어요. 여기 열 교환기가 있는 거, 그리고 오일 압력 센서가 여기 장착되어 있는 거. 그래서 요즘은 현대차가 오일 압력 센서로 오일 레벨을 계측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열 교환기, 이제 요거는 알루미늄 블록을 사용하는 엔진들은 이제 수온이랑 유온이 십 도 이상 차이가 나면은 장기적인 내구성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수온과 유온의 편차를 십 도 이하로 줄이기 위해서 이런 쿨러 겸 웜업기를 장착해 놨습니다. 요거는 이제 일본 차들이 특히 잘 했던 건데 현대차도 요즘은 기본으로 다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래서 이게 스포츠성을 띠는 차량일수록 요 쿨러의 크기는 이제 점점점 커집니다. 이색적인 건 이거 하나네. 이거 옛날에는 날개 형태, 날개 형태의 이제 뚝 잘린 멤버를 사용했는데 지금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이렇게 우물정자 프레임을 사용을 해. 우물정자 서브 프레임을 사용을 하고, 이거 삼 세대 플랫폼에서 가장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는 저중심 설계. 그 말이 맞는 게 지금 멤버가 제일 낮아. 그 어떤 차체보다 멤버가 더 낮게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삼 세대 플랫폼에서 지금 홍보하고 있는 저중심 설계는 멤버가 최하단으로 내려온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케이 파이브를 안 떠봐서 모르겠는데 옛날 와이에프 때만 하더라도 요게 쏘나타만 알루미늄, 케이 파이브는 스틸이 들어갔어요. 스틸. 그래서 엄청 욕먹었는데, 요 신슐레이터 패드라고 하는 요 패드 뒤에 요 패드도 케이 파이브는 안 달려있고 <laughs> 쏘나타 달려. 기아차 차별, 그게 아직도 주행하시는 분들이 느낀다라고 유명한 육십만 유튜버님께서 하신 말입니다. 네. 그리고 알루미늄 knuckle에 알루미늄 lower arm을 사용하고 있고, 맥퍼슨 스트럿 방식이고, 이제 A존 그 삼각형 그리는 프레임이 여기까지 와 있고, 메인 프레임이 있고, 이 프레임이 이렇게 끌어내려 가지고 멤버를 고정하는 거. 옛날이었으면은, 옛날 현대였으면 그냥 여기다가 갖다 멤버를 고정했다고. 이, 이 멤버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꺾어갖고 이, 여기 위에다 그냥 박아버렸다고. 이 플랫폼부터 저중심 설계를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 보면은 뭐 진짜로 마음 먹고 만드는 것 같아요. 저중심 설계로. 그리고 이 우물정자 프레임은 이제 차체 강성도 좋아지고 차량의 안전성도 좋아지기 때문에 좋은 방향이지 않을까. 근데 이 캘리퍼는 좀 바꿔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원피 아니에요. 기대하지 말자. 이천만 원짜리 차잖아. 요 이제 드라이브 샤프트 단열, 요 부츠가 열받으면서 터지는 문제가 있었어요, 옛날 차들은. 그래서 이제 단열 커버도 달아놓고, 그 촉매 장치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리고 매니폴드가 되게 생산성 떨어지는 이제 주물 매니폴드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파이프 형태 하나로 합류를 시켜서 촉매 효율을 극대화시킨 다음에 부드럽게 나오는 게 아니라 구십 도로 팍 꺾여가지고 여기서 구십 도로 팍 꺾여가지고 또 구십 도로 팍 꺾여갖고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저 알피엠 토크는 좋겠다. 저항이 심해서. 그리고 알엠디피에스를 사용하지 않고 column형 엠디피에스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멤버에 이제 진동을 잡아주는 다이나믹 댐퍼 장착되어 있고, 그 뒤로 쭉쭉 넘어가서 뒤에 안돼 이제 연료 탱크가 있어야 될 자리가 없어서 휑합니다. 휑해. 휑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다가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이게 하이브리드 모터를 딱 달면은 어, 엘피지 하이브리드 진짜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피셜 그만하고, 연료 탱크 자리가 비어 있어서 이제 휑한 모습. 네, 여기 사이드까지도 이제 전체적으로 풀 커버가 다 잘 되어 있어요. 네, 여기 연료 탱크가 있었다면은 더 잘 되어 있었을 거예요. 그 뒤에 멤버도 이제 옛날처럼 소형화 시키지가 않고 우물정 마냥 이렇게 크게 해놨어. 크게. 요 저중심 설계, 롤 센터 pivot point 이빠이 들어와 있고. 네. 얘는 이종재 부싱은 아니네. 베렌은 여기가 이종재 부싱이라 해서 여기랑 여기 부싱이 다른데, 이 녀석은 이제 아예 승차감 때문에 부싱을 아예 삭제한 거야. 이 앞뒤 쪽으로는 삭제했어. 근데 베렌이나 아반떼 N 같은 경우 여기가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싱 재질과 여기 부싱의 재질이 바-, 다른 이종재 부싱을 사용하는데, 이게 그냥 역급에 맞는 그런 정도의 세팅? 그리고 여기, 여기도 다이나믹 댐퍼 진동 이거 달려 있고, 뒤에 멤버는 풀 이제 스틸인데 구, 구성은 뭐 잘 돼 있어요. 여기 보강 스테이도 기본적으로 다 잡고 있고, 그리고 여기 앞에는 또 아이엔 베렌 같은 경우 여기 이제 차대 직결로 연결되는데, 이 녀석은 멤버 부싱을 따로 적용해서 이제 패밀리 세단 승차감을 약간 향상시키는 그런 구성. 너클은 알루미늄이고 뭐 딱 봐도 기형학적으로 뭔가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 뒤에 스프링 레이트는 굉장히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승차감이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현대차인데 낙하산이 없습니다. 딱 이렇게 커버 싹 해가지고 플로우 딱딱. 여기 뭐 머플러가 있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다고 치고, 근데 이, 이것까지만 해도 진짜 극찬이지. 이건 진짜 잘해놓은 거야. 그 뒤에 와서 보면 머플러는 네, 세정 머플러.
세종 머플러로 장착되어 있어요. 세종은 뭐 굉장히 오래된 기업이고 현대 오이엠 납품도 하고 다른 회사 납품도 하는 큰 회사입니다. 내려서 아웃트로 찍고 끝내자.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내용도 있어요. 사실 옛날 현대차들이 쏘나타, 엑센트, 아반떼 뭐 이런 식으로 그 악보에 들어가는 이름을 많이 썼는데, 대표님이 음악을 좋아하셔가지고 차량 이름에 악보 이름을 넣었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뭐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라고. 근데 십 년 만에 보는 쏘나타인데 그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정말 많은 것이 좋아졌다라는 개인적인 느낌이 들고, 멤버도 이제 fishtail 현상이나 이런 걸 많이 보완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제 개인적으로 바뀐 것 같고, 그래서 세월이 지나는 동안 현대차가 발전해 나가는 거를 이 녀석이 고스란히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가격이 너무 저렴하니까. 그래서 이천육백이십? 근데 그 가격에 이 정도 실내 거주성에, 그리고 편의장치, 그리고 주행보조장치, 뭐 모든 게 다 기본으로 들-, 들어가 있는 녀석이다 보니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엘피아이 차량의 강점 중에 하나가 이게 엘피지잖아요. 그래서 엘피아이 강점 중에 하나, 모텍에서도 얘기했지만 연료 효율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가솔린이 연료 탱크가 오십 리터인 반면에 이 녀석은 육십사 리터. 뭐 연비가 가솔린보다 떨어진다고 해도 뭐 주유소를 자주 가거나 충전에 대한 부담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보다는 많이 개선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서나 제값을 하는 차가 좋은 차입니다 라는 슬로건처럼 제 개인적인 생각에 요 녀석의 요 엘피지 모델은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좋아. 하체 전체는 진짜 이런 보강 스타일이 다 기본으로 지금 다 잡고 있잖아. 그냥. 와, 근데 밸런스 납은 이래야 현대, 이래야 현대, 이래야 현대.
존재감을 드러내주네요.